안녕하세요, 여러분. 53세 IT 전문가 김현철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SNS와 유튜브에서 6월 16일부터 카카오톡이 완전히 바뀐다는 소문이 돌고 있죠? 카톡 검열이 시작된다. 대화방이 감시된다. 카톡이 사라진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계십니다. 특히 78세 유인자 씨 같은 경우는 손녀와 매일 카톡으로 대화하는데 이제 카톡을 못 쓰게 된다고 하시면서 전화로 저한테 5번이나 문의하셨어요. 또 83세 박명호 씨는 내 카톡 대화를 누가 다 들여다본다는 거야? 라며 굉장히 불안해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6월 16일부터 정말로 카카오톡이 어떻게 바뀌는지 어르신들이 꼭 알아두셔야 할 내용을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여러분이 걱정하시는 것만큼 심각한 변화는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아이들과 청소년들을 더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한 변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사실, 6월 16일부터 시행된다고 하는 디지털 안심 소통법이라는 법은 실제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건 누군가 만들어낸 가짜 정보예요. 실제로는 법안이 시행되는 것이 아니라 6월 16일부터 카카오톡 운영 정책이 일부 개정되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카카오톡이 여러분의 모든 대화를 검열하거나 감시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럼 6월 16일부터 정확히 무엇이 바뀌는 걸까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들을 모르시면 카카오톡을 평생 사용하지 못하실 수 있습니다. 부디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편리한 카카오톡을 안전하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디지털 세상에서 어르신들이 꼭 알아야 할 정보를 쉽게 설명해 드리는 영상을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알림 설정해 두시면 디지털 사기 예방법, 스마트폰 활용 꿀팁 등 어르신들에게 꼭 필요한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어요. 자, 그럼 계속해서 카카오톡에서 어떤 것이 바뀌는 것인지 진실을 알아볼까요? 카카오에서 공식 발표한 내용을 살펴보면 주로 아동과 청소년을 보호하기 위한 정책이 강화됩니다. 예를 들어 부모님이나 법정 대리인의 신청만으로도 아이들의 오픈 채팅 이용을 제한할 수 있게 되었고, 보호조치 적용 기간도 기존 180일에서 1년으로 늘어났어요. 또한 아동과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성착취 목적의 대화, 이른바 온라인 그루밍에 대한 제재가 강화됩니다. 성매매나 성착취 목적의 대화도 더 엄격하게 관리된다고 해요. 그리고 테러나 폭력을 선동하는 내용도 제재 대상에 추가되었습니다.
디지털 안심 소통법 시행은 가짜 뉴스이지만 실제로 카카오톡 운영 규정이 대폭 강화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카톡 대화가 모두 검열된다고 오해하고 계신데 이건 사실이 아닙니다. 카카오톡은 기본적으로 여러분의 대화를 암호화해서 보관합니다. 그래서 카카오 직원들도 여러분의 대화를 마음대로 볼 수 없어요. 예를 들어 65세 김영수 씨는 손자에게 보내는 사진이나 메시지가 누군가에게 보여질까 걱정하셨는데 그럴 일은 없습니다. 카카오톡은 누군가가 신고를 했을 때만 제한적으로 해당 대화를 검토할 수 있고 그것도 법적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그럼 왜 이런 소문이 퍼진 걸까요? 카카오톡 운영 정책 개정 내용 중에 아동 및 청소년 대상 성착취 목적의 대화 관련 세부 금지 행위 명시 및 제재 대상 확대라는 내용이 있는데 이것이 마치 모든 대화를 검열한다는 식으로 과장되어 퍼진 것입니다. 실제로 이번 정책 변경은 우리 아이들과 청소년들을 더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한 것이에요. 72세 박정희 씨의 손녀는 중학생인데 낯선 사람이 오픈 채팅에서 접근해 개인정보를 요구한 적이 있었다고 해요. 이런 위험한 상황을 방지하기 위한 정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에 바뀌는 카카오톡 정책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실제로 카카오에서 공식 발표한 내용을 보면 6월 16일부터 적용되는 운영 정책은 크게 세 가지 부분에서 변화가 있습니다. 첫째, 아이들과 청소년을 보호하는 기능이 강화됩니다. 예를 들어 부모님께서 초등학교 5학년인 딸이 오픈 채팅방에서 이상한 사람들과 대화하는 것이 걱정되셨다면 이제는 법정 대리인으로서 신청만 하면 아이의 오픈 채팅 이용을 제한할 수 있게 됐어요. 그리고 이런 보호 조치가 적용되는 기간도 180일에서 1년으로 늘어났습니다. 더 오랫동안 아이들을 보호할 수 있게 된 거죠. 둘째, 온라인 그루밍이라고 하는 행위에 대한 제재가 강화됩니다. 온라인 그루밍이란 어른이 인터넷상에서 아이나 청소년에게 접근해서 신뢰관계를 형성한 뒤 성적인 목적으로 이용하는 행위를 말해요. 68세 김영희 씨의 손자는 게임 아이템을 준다는 낯선 사람의 말에 속아 개인정보를 알려줄 뻔했다고 하는데 이런 위험한 상황을 방지하기 위한 정책이에요. 셋째, 테러나 폭력을 선동하는 내용에 대한 제재가 추가됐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카카오톡 단체방에서 특정 장소에 폭발물을 설치하자는 등의 테러 계획을 논의한다면 이런 대화는 제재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일상적으로 나누는 대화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많은 어르신들이 내 대화가 다 감시당하는 건 아닌가 하고 걱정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카카오톡 메시지는 암호화되어 있어서 누군가 신고를 하거나 법원의 영장이 있을 때만 제한적으로 검토가 가능합니다. 그냥 여러분이 가족이나 친구들과 나누는 일상 대화를 카카오 직원이 들여다보는 일은 없어요. 81세 최병철 씨는 정부가 내 카톡을 다 들여다본다는데 그럼 손자에게 용돈 보냈다는 이야기도 다 알게 되는 거 아니냐고 걱정하셨는데 그런 일은 절대 없습니다. 여러분의 사생활은 그대로 보호받습니다. 오히려 이번 정책 변경은 디지털 세상에서 우리 아이들과 손주들을 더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한 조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즘 디지털 세상에서는 아이들을 노리는 범죄가 많이 발생하고 있거든요. 실제로 오픈 채팅방이 성범죄의 새로운 통로로 활용되고 있어서 미성년자들이 범죄의 피해자가 되는 경우가 급증하고 있어요. 70세 박순자 씨의 손녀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서 알게 된 사람에게 몸 사진과 성매매를 요구받아 두려움에 떨었다고 합니다. 이번 카카오톡 운영 규정 변화는 이런 위험한 상황을 방지하기 위한 정책인 거죠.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이번 정책 변경으로 카카오톡 사용법이나 기능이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이 지금처럼 똑같이 카톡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메시지 보내는 방법, 사진 공유하는 방법, 영상 통화하는 방법 등 모든 기능은 그대로예요. 그런데 왜 이런 소문이 퍼진 걸까요? 일부 유튜브나 SNS에서 6월 16일부터 카카오톡이 사라진다, 모든 대화가 감시된다는 식으로 과장된 내용을 올리면서 혼란이 생겼습니다. 특히 디지털 안심 소통법이라는 이름의 법이 새로 생겨서 카톡이 바뀐다고 하는데 이런 법은 실제로 존재하지 않아요. 77세 이정숙 씨는 이런 소문을 듣고 손자에게 카톡 대신 다른 앱을 깔아야 하냐고 물어보셨다고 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카카오톡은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단지 아이들과 청소년들을 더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한 정책이 강화된 것 뿐이에요. 어르신들도 또한 오픈 채팅이나 모르는 사람으로부터 온 채팅을 통해 범죄의 대상이 될 수 있으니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것들을 반드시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어르신들이 카카오톡을 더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꿀팁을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특히 6월 16일 이후에도 변함없이 카톡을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도움이 될 겁니다.
첫 번째 팁은 프로필 설정입니다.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과 이름은 가능하면 실제 얼굴이나 본명보다는 별명이나 다른 이미지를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73세 김영수 씨는 프로필 사진을 손자 사진으로 해 놓으셨는데 이렇게 하면 개인정보 노출 위험이 있습니다. 대신 좋아하는 꽃이나 풍경 사진으로 바꾸시는 걸 추천해 드려요. 개인 얼굴을 프로필로 하고 싶으시다면 챗GPT와 같은 AI 앱에서 실사 사진을 만화 캐릭터나 캐리커처 방식으로 변환해 달라고 하셔서 프로필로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팁은 개인정보 보호 설정입니다. 카카오톡 앱을 열고 더보기 설정 카카오 계정 2단계 인증에 들어가셔서 2단계 인증 설정을 꼭 해두세요. 2단계 인증을 해두시면 해커나 사기꾼이 내 카카오톡에 함부로 로그인할 수 없어요. 그리고 국가별 로그인 제한도 해외 거주자가 아닌 경우 대한민국으로 설정해 두는 것이 안전합니다. 주로 해커나 피싱 가해자들이 중국이나 동남아 국가에서 활동하고 있거든요. 세 번째 팁은 대화 내용 백업입니다. 중요한 대화는 주기적으로 백업해 두시는 게 좋아요. 더보기 설정 채팅 대화 내용 백업 복구에서 백업할 수 있습니다. 82세 이순자 씨는 손자와 주고받은 소중한 대화들이 핸드폰 고장으로 다 사라져서 너무 속상해 하셨는데 미리 백업해 두셨다면 이런 일을 방지할 수 있었을 거예요. 네 번째 팁은 낯선 사람의 친구 요청에 주의하는 것입니다. 모르는 사람이 갑자기 친구 요청을 해오면 수락하지 마세요. 특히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라며 친근하게 접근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경우 실제로 아는 사람인지 꼭 확인하세요. 67세 최영희 씨는 옛날 직장 동료라고 접근한 사람의 친구 요청을 수락했다가 피싱 사기에 당해 금전 피해를 입으셨어요. 기술이 발전할수록 디지털 사기도 점점 교묘해지고 있어서 젊은 사람들도 당하는 경우가 많아요. 모르는 사람이 보낸 채팅은 열어보지 마시고 출처가 명확하지 않은 오픈 채팅방에도 참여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69세 강명호 씨는 카톡으로 보이스피싱 예방을 위한 계좌 확인이라는 메시지를 받고 정보를 알려줬다가 큰 피해를 입으시고 후회를 많이 하셨어요. 다섯 번째 팁은 의심스러운 링크 클릭을 조심하는 것입니다. 카톡으로 당신의 계좌가 해킹됐습니다. 카카오톡 정책 변경으로 인증이 필요합니다. 와 같은 메시지와 함께 링크가 오면 절대 클릭하지 마세요. 특히 당신의 카톡이 해킹됐다. 6월 16일부터 카톡 사용을 위해 본인 확인이 필요하다 같은 메시지가 오면 100% 사기입니다.
이런 메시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면 개인정보가 유출되어 피싱 사기의 피해자가 될 수 있어요. 이런 링크는 대부분 개인정보를 빼내기 위한 피싱 사이트로 연결됩니다. 76세 김철수 씨는 카톡 검열 방지를 위한 인증이라는 메시지의 링크를 클릭했다가 계정을 탈취당할 뻔했어요. 여섯 번째 팁은 중요한 개인정보나 금융정보는 카톡으로 공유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무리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와의 대화라도 주민등록번호, 계좌번호, 카드 비밀번호 같은 민감한 정보는 카톡으로 주고받지 마세요. 71세 박영수 씨는 딸에게 계좌번호를 카톡으로 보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딸의 카톡이 해킹당한 상태였다고 합니다. 제가 오늘 6월 16일 이후 카카오톡 변경에 대한 진실을 모두 알려드렸는데요. 결론적으로 여러분이 걱정하시는 것만큼 큰 변화는 없습니다. 카카오톡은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고 여러분의 일상 대화가 감시되는 일도 없어요. 오히려 이번 정책 변경은 우리 아이들과 손주들을 디지털 세상의 위험으로부터 더 잘 보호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특히 아동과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성착취 목적의 대화, 이른바 온라인 그루밍에 대한 제재가 강화되는 것이 핵심이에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디지털 안심 소통법이라는 법은 실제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누군가 만들어낸 가짜 정보예요. 실제로는 카카오톡 운영 정책이 일부 개정되는 것뿐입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점은 여러분은 지금처럼 카톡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메시지 보내는 방법, 사진 공유하는 방법, 영상 통화하는 방법 등 모든 기능은 그대로예요. 다만 디지털 세상에서 우리 모두가 더 안전하게 소통할 수 있도록 일부 정책이 강화된 것뿐입니다. 이 영상이 어르신들의 걱정을 덜어드리는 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디지털 세상에서 어르신들이 꼭 알아야 할 정보를 쉽게 설명해 드리는 영상을 계속 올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에 이런 소문 때문에 걱정하시는 어르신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안전하고 편리한 디지털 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